다음 다항식의 차수를 말하고 일 차식인 것을 고르시오. 자, 차수는 그 항에서 문자가 곱해진 개수를 말하는 거죠. 자, 그러면 삼 엑스 제곱 이 항에서 문자는 x고 곱해진 개수는 두 개니까 차수는 이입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다항식 이 엑스는 차수가 일이죠. 그런데 이 상수항의 차수는 영인데 일과 영 중에 더 큰 걸 골라서 이 다항식의 차수라고 얘기하기로 했으니 이 번의 다항식 차수는 일입니다. 자, 삼 번은 이죠. 그 다음 사 번은 삼인 걸 알 수 있어요. 자, 그 중에서 일 차식인 거 이 번이죠. 일 차식인 것은 이 번입니다. 다음 중 일 차식인 것은 일 번. 일 번은 영 곱하기 x를 먼저 계산하면 영이 되기 때문에 영 빼기 사, 즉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. 자, 그럼 일 번은 상수항만 있으니 일 차식이 아니죠. 이 번은 이 에이 항은 일 차 항이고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항은 이 차 항이니까 둘 중에 큰 거 골라야 되니까 이 차식이죠. 삼 번처럼 문자가 분모에 있으면 다항식 아닙니다. 사 번은 이분의 b는 일 차 항, 삼분의 b 세제곱은 삼 차 항이니까 얘는 삼 차식이 되겠죠. 오 번은요. 삼분의 일 와이니까 y 하나만 곱해졌죠. 문자 하나. 그래서 일 차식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정답은 오 번입니다. 다음 다항식에 대하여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, 자, 기역 일 차식이 세 개이다 그랬어요. 자, 일 차식을 찾아보겠습니다. 그럼 a의 세제곱은 삼 차식이죠. 그 다음 x 더하기 y 빼기 칠은 일 차식 맞습니다. 그죠? 오분의 x의 제곱 더하기 삼분의 x 더하기 일. 제곱이 있으니까 이 차식이죠. 그 다음에 구 더하기 육 와이 일 차식입니다. 그죠? a 더하기 b도 일 차식이네요. 일 차식 세 개 맞습니다. 항이 두 개인 식은 세 개이다 그랬으니까 각 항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a 세제곱은 단항식이죠. 그래서 항이 한 개, x 더하기 y 빼기 칠은 항이 세 개, 그 다음 여기도 항이 세 개, 구 더하기 육 와이는 항이 두 개, a 더하기 b도 항이 두 개죠. 그래서 항이 두 개인 식은 두 개예요. 상수항이 영인 식은 두 개이다. 그럼 상수항이 영이라는 것은 상수항이 존재하지 않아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a 세제곱 상수항 없죠. 그 다음에 x 더하기 y 빼기 칠은 상수항이 마이너스 칠, 여긴 상수항이 플러스 일, 구 더하기 육 와이의 상수항은 플러스 구, 그 다음 a 플러스 b는 상수항 없죠. 그래서 상수항이 영인 식은 두 개 맞습니다. 그럼 정답은 사 번 기역 디귿입니다.
다음 카드 중에서 일 차식이 적힌 카드만을 골랐을 때 모든 일 차항의 계수의 곱은, 자, 사분의 일 에이 일 차식 맞습니다. 그죠? 팔 와이 마이너스 일도 일 차식이죠. 그런데 영 곱하기 x는 계산하면 영이니까 영 더하기 삼분의 일은 삼분의 일이고 식이 이렇게 써져 있지만 결국 삼분의 일 상수항 하나만 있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럼 일 차가 아니고 이때 상수항의 차수는 영이니까 이것은 일 차식이 아닙니다. 그 다음에 문자가 분모에 내려와 있어요. 이건 다항식이 아니죠. 그래서 다항식 아님. 그럼 당연히 다항식이 아니니까 일 차항 찾을 수 없겠죠. 자, 삼 곱하기 y 곱하기 y는 계산해보면 삼 와이의 제곱이니까 이 차식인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차식이니까 얘도 일 차식 아니죠. 자, 그러면 일 차식 두 장의 카드가 있습니다. 일 차항의 계수의 곱, 일 차항의 계수는 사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의 일 차항의 계수는 팔이니 계산하면 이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정답은 사 번입니다.